자식만 바라보고 사는 건 아닌가 봐.
그렇게 사랑하는 사람 생기시면 자식들한테 받은 상처가 위로가 될까?
당연하지, 임마. 요새 부모들도 다 자기 인생 살겠다고 한다니까? 니들 인생은 니들 거, 내 인생은 내 거. 아휴, 너 수술 전에 밥이라도 좀 먹고 들어가, 어?
생각 없다.
이상훈 선생님 요새 왜 저래요?
어, 다정다감 백만 불짜리 미소를 보여주지 않네요, 진짜.
백만 불짜리를 양간한테 보여주겠어요?
어머머? 볼 때마다 보여줬거든요?
에이, 그건 백 원짜리네.
네?
강 선생, 점심 먹자.
어. 이상우 선생 방금 지나가던데. 같이 안 먹어?
생각 없댄다. 오후에 수술도 있는데. 에휴.
거기서 상담 받으실 수 있어요.
최호정! 일로 와봐.
그럼 좋은 상담 받으세요.
너 이거 상우 좀 갖다 줘. 상우 아침 점심 다 안 먹고 수술 들어갔단 말이야.
아침, 점심 다 안 먹고요?
어.
근데 왜 이걸 나한테 갖다 주래요?
내가 갖다 주면 상우가 부담 느낀단 말이야.
그렇다고 언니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상우 오빠 지금 언니 때문에 엄청 힘든데 내가 이런 거 갖고 가면 눈치 없는 내가 얼마나 끔찍하겠어요.
지금 그게 문제냐? 넌 상우가 굶는 게 좋니? 빵이라도 먹여야 할 거 아니야.
빵이요? 언니는 이런 걸 상우 오빠 먹으라고 산 거예요? 언니 진짜 문제다.
뭐가 문제야? 우리 툭하면 먹는 건데 이거 다.
응. 언니네 의국 냉장고에서 내 떡 찬합 그것 좀 갖고 와요.
천 원? 너 이런 거 어디서 배웠어?
내가 미국에서 삼 년 동안 이걸 얼마나 연습했는데요.
유학 가서 이런 걸 연습했어?
원래 남친 도시락 이쁘게 싸주는 게 여자의 로망이라고요. 자요.
야, 나 진짜 안 돼. 난 죽은 듯이 기다리고 있어야 된단 말이야. 호정아, 얼굴 팔린 김에 네가 해.
네.
안녕하세요.
뭐야?
이, 이것 좀 드시라고요.
갖고 나가. 너 왜 이런 쓸데없는 짓 계속해? 우리 집도 드나들고. 너 이러려고 계속 병원 나오는 거야?
이거 미경이 언니가 싼 거예요. 저는 무슨 일인지 아무것도 모르는데요. 미경이 언니가 오빠한테 크게 잘못한 거 있다면서 오빠 밥도 안 먹고 그러니까 너무 걱정이 됐나 봐요. 그래서 제가 대신 전해주겠다고 한 거예요.
미경이?
네, 절대 제가 한 거 아니니까 미경이 언니 생각해서 드세요.
두고 나가.
네.